산업은행장님, 회장님, 2016년 9월에 국내 해운사 1위였던 한진해운 파산했죠.
예.
근데 이때 그 산업은행을 포함한 채권단이 한진해운에 자구안 가이드라인으로 7천억 원 이상을 이제 제시했는데 한진해운 측하고 2천억 원, 2천억 정도의 차이로 협상이 결렬됐고 한진해운 파산된 겁니다.
예.
예. 지금 해운사 중에서 선복량 1위 하는 기업이 구현대상선인 HMM이죠.
예.
2016년 8월 이후에 산업은행이 이 HMM에 지원한 금액이 총 얼마 혹시 아세요?
지금 현재까지 한 5조 계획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까지 2조 938억 원을 지원을 한 겁니다.
예. 예.
국민 혈세로. 근데 이제 다시 보면 지금 세계 이제 해운업 시장은 다시 활황으로 이제 돌아섰다고 하고요. 그래서 한진해운 사태가 있었을 당시에 상하이에서 미국 서부로 가는 항로 컨테이너 운임이 1204달러였는데 지금은 3172달러이니까요. 상당히 이제 많이 올라간 거죠. 근데 국내 해운사들 이제 실적 한진해운 파산하기 전인 4년 전에 비해서 좋아졌느냐 하면은 사실은 그 실적이 오히려 낮아졌습니다. 2016년 파산 전에 한진해운은 국내 업계 1위, 세계 시장 3%를 차지했는데 국민혈세 2조가 들어간 국내 업계 1위 HMM은 현재 2.6% 정도 시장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한진해운 파산 이후에 해운업 위기에 처하니까 2018년에 해운업 재개 5개년 계획을 세우면서 노력은 하고 있지만 국내 해운사의 총 선복량은 2016년에 비해서 28만 TEU가 오히려 줄었습니다. 4년 전보다 4년 전에 비해서 78%밖에 되지 않는데요. 이 국내 국가 기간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해운업계 지원에 대해서 산업은행이 그 당시에 너무 쉽게 포기한 것 아니냐라고 하는 정책적인 좀 지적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지금은 기간산업 지원 목적으로 40조 규모의 기간산업 안정기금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해운업 위기가 위기 이후가 산업은행이 그 당시에 이런 어떻게 보면 근시안적 태도가 아니었을까 되짚어보는 계기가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거기에 대한 말씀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HMM 구현대상선은 그동안 수년간의 어려움을 겪은 이후에 대형 선박이 신규로 취항하고 많은 노선 회복의 노력을 거쳐서 최근부터 정상화 기반을 차근차근히 닦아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향후 몇 년간 선복량을 좀 늘리고 매출액을 늘려서 옛날에 있었던 대한민국의 마켓 쉐어를 회복하도록 노력하겠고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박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 한진해운 파산과 관련해서는 <laughs> 저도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해운은 장치 산업이라기보다는 네트워크 산업이기 때문에 네트워크가 무너지면 그걸 회복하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가 한진해운을 꼭 파산시켜야 되냐, 아니면은 두 개가 같이 동시에 부실화됐기 때문에 합병을 시켰어야 되냐 하는 그런 고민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 당시 파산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의원님께서는 그것이 제가 그때 취임 회장은 아니었으니까 함부로 얘기할 사안은 아닙니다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 산업은행의 근시안적인 결정 때문이라기보다는 정부의 결정이 그렇게 내려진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굉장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예.